우리가 살면서 삶 속에서 느끼는 즐거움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은 인간 삼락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봅니다. 공자가 말한 인간 삼락을 살펴보니 배우고 익히니 기쁘지 아니한가, 벗이 멀리서 찾아오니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성내지 않으면 군자 아니겠는가를 이야기했죠. 공자가 어느 날 태산기슭을 지나다가 비파를 들고 한없이 즐거운 표정으로 앉아있는 노인을 만났습니다. 뭐가 그리 즐거우냐고 노인에게 묻자 노인은 사람으로 태어난 것, 남자로 태어난 것, 95세까지 장수하는 것을 꼽았습니다. 맹자 인간 삼락은 부모가 살아계시고 형제가 무고한 것이 첫 번째 즐거움이고, 하늘을 우러러보고 사람을 굽어보아도 부끄럽지 않음이 두 번째 즐거움이요, 천하의 영재를 얻어 교육하는 것이 세 번째 즐거움이라고 하였습니다. 노자는 인간 삼락을 쾌식, 쾌변, 쾌면이라고 했네요. 정약용이 이야기한 삼락은 어렸을 때 뛰놀던 곳에 어른이 돼서 오는 것, 가난하고 궁색할 때 지나던 곳을 출세해서 오는 것, 혼자 외롭게 찾던 곳을 마음 맞는 벗들과 어울려 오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은 요즘 우리들의 인간 삼락은 무엇일까요? 배우는 즐거움, 가르치는 즐거움, 봉사하는 즐거움이라고 많이들 표현하는데 각자의 가치관과 생각에 따라 다르겠지요. 우리들의 인생 삼락과 연계해서 현대인이 저지르기 쉬운 세 가지 잘못은 모르면서 배우지 않는 것, 알면서 가르쳐주지 않는 것, 할 수 있으면서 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살면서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마음이 괴롭지 않고 행복하다면 이것이 최고의 즐거움이겠지요.
인생은 마라톤도 장거리도 단거리도 아닌 산책이라는 찰나인데 우리가 슬프고 외롭고 밉고 원망스럽고 화내고 짜증내면서 살면 안 되겠죠. 오늘 건강하게 살아있음에 행복함을 느끼며 즐겁게 살아가지요. 감사합니다.